아동 등 사전등록제.
아직도 안 하셨다고요?
사전등록제는 아동 등이 실종되었을 때를 대비해서 미리 지문과 사진 등을 등록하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찾아가는 사전등록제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어린이집에 경찰관이 찾아왔어요. 즐거운 사전등록 시작해볼까요? 예쁘게 사진 찍을 준비를 하고 있네요. 질서도 잘 지키는 우리 아이들 너무 예쁘네요. 지문도 등록하고 예쁘게 사진도 찍고 등록된 사진과 지문은 실종아동 프로그램에 입력되어 관리한답니다.
우리 아이들 안녕.
우리 아이들 안녕!
이번에 찾은 곳은 병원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이곳은 명지병원 1층 로비에 마련된 사전등록 장소입니다. 먼저 사전등록 신청서를 작성한 후 사진을 등록하고 지문을 등록하면
사전등록 끝! 가족관계 증명서 등과 신분증은 꼭 가져오세요.
매주 수요일 오전 10시에서 12시
소중한 가족을 지키는 시간
고양경찰서가 함께하겠습니다.
함께하겠습니다.
병원에 입원 중인 소아아동 환자의 경우나 지체 장애인들의 경우에는 보호자가 경찰관서로 데려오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찾아가는 병원 서비스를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명지병원하고 협력을 해서 전국 최초로 시행을 하게 됐습니다.